짜자잔. 미남, 씨앗 한번 담아보자. 자, 여기에 안 되지, 안 되지. 기다려. 자, 이렇게 솔솔솔솔 이렇게 뿌려줍니다. 자, 이렇게. 또 그릉그릉이야? 미남아? 그 다음에 미남씨 덮어줍시다. 자, 흙을 이렇게. 미남아, 그럼 안 돼. 아, 정말. 어? 그만, 그만. 접근 금지. 자, 덮어. 흙을 이렇게 덮어. 흙을 덮어줍시다. 미남아. 자, 옳지. 아이고, 이뻐라. 우리 Michael도 있네. Michael 앉아. Michael 앉아. Michael도 앉아봐. 자, 이렇게 흙을 덮어주고요. 지금 이게 뭐라고? 지금 십 분이 지났어요. 자, 이렇게 흙을 덮어준 뒤, 그쵸? 이게 흙을 톡톡톡톡 덮어준 뒤, 자, 자, 이렇게 물을 넣어줬어요. 그쵸? 헉! 맛있어, 미남아? 킁킁킁. 이게 뭐야? 이거 누나가 재배한 거야, 미남아. 어때? 맛있지? 맛있어? 신기해? 어? Michael 할머니 왔다. 할머니, 할머니도 드셔보실래요? <laughs> 할머니 이거 싫죠? 음, 잘 먹네. 먹는 거야? 뱉는 거야? 응? 먹는 거야? 뱉는 거야? 두 발로 미남이. 안녕하세요. <laughs> 먹었어? 미남아 먹었어? 아, 여기 있다. 붙었다.
막골도 먹을 거야, 풀? 자, 막골도 풀 먹어. 풀 싫어? 소화되는 거야, 소화. 자, 미남이 두 발로 서보세요. 두 발. 아, 옳지, 옳지, 옳지. 역시. 똑똑해, 똑똑해, 우리 미남이. 똑똑해, 똑똑해. 뭐 이렇게 냄새를 맡아. 오늘도 아침 인사 해봐요, 둘이. 아침 인사. 미남아, 새로 또 뽑아줄까? 이것도 잘 먹네. 역시 헤어볼 효과가 있나 봐. 자, 이렇게 물을 준비해주고, 미남아 앉아. 미남 앉아. 그 다음에 이 미지근한 물에 불린 씨앗 있고, 그 다음에 흙이 있어요, 이렇게. 그래서 일단 흙을 먼저 넣고 살짝 물에, 뭐야 이거? 앉아봐, 앉아봐, 앉아봐. 이게 흙을 이렇게 해주고, 이렇게 해준 다음에, 자, 그 다음에 씨앗을, 미남아, 씨앗을 골고루 뿌려줄게요. 자, 씨앗을, 자, 이 시-, 씨앗 보이시죠? 씨앗. <laughs> 씨앗을 이렇게 골고루 여기 저기에 싹싹싹 이렇게. 이번에 물을 좀 많이 부으라고 했어요. 맞나?
미남아, 망한 것 같지 않니? 먹는 거 아니야. 이게 뭘까요? 이게 뭘까요? 이게 뭐야? <laughs> 이게 뭐야? 귀요미. 자, 이렇게 해서 며칠 놔둬봅시다. 끝! 끝! 캣닙 끝! <laughs>
미남아. 오, 이거 많이 자랐다. 이거 봐봐. 너가 왔잖아. 많이 자랐지? 먹으면 안 돼. 아직 애기들이야. <laughs> 많이 자랐어, 그치? 아유. 새싹들이 하나, 둘, 세 개 나왔네? 그치, 미남아? 안 돼! 안 돼! <laughs> 다시. 얘들은 자라나야 돼.
이게 뭐야? 귀요미. 뽀뽀. 미남아, 누나 뽀뽀. 어, 이거 이뻐.